자, 필수의 5번은 산술기하 평균의 약간 변형된 형태. 잘 보세요. 0보다 크다, 0보다 크다. 이거 보자마자 혹시 상기인가?
상기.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알겠지? 어? 합 곱해져 있네. 자, 봐봐. 일단은 이게 양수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이거의 최소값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이건 거의 상기일 확률이 높죠, 지금 상황은. 왜냐하면 단원상 우리가 그걸 배우고 있으니까, 맞지? 이런 형태에 대해서 어떻게 풀 것인지를 이제 여러분 이제 접근을 해야 되고, 보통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한다? 전개합니다. 전개. 알겠어? 전개해요. 아까 전에 이거 최소 얼마야?
네. 최소 0?
네. 뭐 계속 0이래. 이거 최소 얼마야?
1, 1, 1이요, 1.
1이죠, 1. 기본적으로 일단 1은 갖고 가죠. 왜냐면 얘 값이 이제 변하면서 이제 1보다 어떻게 큰 값을 가질 거 아니야, 맞지?
네.
이해돼?
네.
이해되시죠? 왜냐면 이게 0보다 크나 같으니까. 맞지?
예.
우리 이거 어떻게 해? 자, 보세요. 다시. 얘가 0보다 크나 같으니까 이 전체 값은 뭐보다 크나 같다?
0보다 크다.
0보다 크거나 같다.
아니. 다시 얘가 0보다 크나 같으니까.
작다.
아니, 뭔 소리야?
마이너스
뭔 개소리야. 자, 보세요.
1.
그죠? 얘는 1보다 크나 같다 이렇게 하잖아.
마이너스
1은 기본적으로 있으니까 돼?
네.
예.
전혀 돼? 맞지?
네.
오케이. 자, 전개합니다. 전개하면 잘 봐. 왜 이걸 했는지. 전개하면 불러.
3.
3 불러.
X Y 분의 Y 마이너스 4분의 X
Y 분의 X. 4x.
4x 불러.
4분의 X.
X분의 9y.
X분의 9y
불러.
Y
12.
12.
제곱에 12.
됐죠? <laughs> 그래서 어쩌랍답니다.
다 틀렸다니.
야, 저번 뭐지? <laughs> 야, 우리 학교인가? <laughs> 아, 우리 학교 아니구나. 다행이네. 자. 자, 보세요. 이렇게 돼 있고. 잘 봐봐. 이건 15죠?
네.
네.
자, 이거 앞에 넘길게요.
네.
여기서 이렇게 합시다.
아, 앞으로 가면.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적을게요. 잘 봐라. 이렇게 됐죠?
예.
네.
네.
일단 기본적으로 15는 깔고 가죠.
네.
네.
알겠어?
네.
그럼 잘 봐봐. 이거. 이게 뭐야? 이게. 이 합이죠?
네.
상기 쓸 거라고. 합은 크거나 같아.
상기. 아,
<laughs> 크거나 같아. 두 개를 더한 거는 명제를 쓰자. 두 개를 더한 거는 크거나 같아. 뭐보다?
0보다 마이너스 15.
진짜 말.
그냥 12 루트가 아니야. 그냥 15다.
합은 아까 뭐 상계 쓸 어떻게 써? 상계 어떻게 써? 합은 상계 불러 빨리. 합은
2
크나 같아.
2
루트 A.
B 루트 2x. 2 루트 A.
2 루트보다
A B A B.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합은 곱이다. 누구 생각했니?
아니,
지요?
어? 주영이? 아, 주영이? 아, 주영이 알겠습니다.
야야야야야.
아이.
아니, 없어요.
알겠습니다.
맞는다.
자, 두 개를 더한 걸 해, 빨리.
맞는다.
두 개를 더한 거는
왜 쩌는데?
장도 저 어떻게
합은 이렇게 외우라고 미친놈아. 자,
저걸 어떻게 또 해?
이거 더해져 있는 거는
아니 저게 더한 거야 이거. 더해져 있다고.
아,
두 배의
곱하라고.
네, 저
루트
이 곱해.
곱하면 나눠지잖아.
X Y 40
아니.
36.
X Y 9 어?
30 36. 36.
36. 그 나눠 그 뭐냐 그럼 되잖아.
아, 30 36
아니 그냥 곱해 진다 이가.
36이다.
6은
그럼 이게 얼마야?
12.
12죠. 그러니까 아, 이거의 최소는 얼마야?
12. 12.
12죠. 그럼 이 전체 값의 최소는 얼마야? 당연히 27이겠죠.
27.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15 깔고 있으니까.
이게 더하면 오케이.
얘가 12보다 크나 같으니까 앞에 15가 있으니까 이 전체 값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거의 최소는 얼마다?
27.
27이겠죠.
그럼 27이네요.
그렇죠. 저는 27이겠죠.
아니.
정말 진도는 지금 계속 나가고 있다. 점점 멀어집니다. 또 따라와라. 따라 붙어라. 자, 이해되시나요? 무슨 말인지?
네.
예.
자, 정민 다시 또.
좀 있게.
자, 또 갑니다. 자, x가 빼기 3이다. 크다. 이렇게 돼 있다. 보이시나요?
복잡스.
아, 별로 안 복잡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봤듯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면 참 좋은 상황이거든요.
컴플리트.
이렇게 서로 마치 이게 역수관계인 것처럼 문자들이 뒤집어져 있으면 괜찮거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얘가 지금 나와 있고 얘가 마이너스 3보다 크면 이게 지금 양수인 거야.
네.
그렇고 그래서 이걸 만약에 이게 더해져 있으니까 곱해서 없어지려면 바라지 마. 여기 곱해서 없어지려면 4배, 4배에 여기 뭐가 있으면 좋다. 봐라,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여기 뭐가 있다? x 더하기 3이 있잖아.
네.
네.
여기에 뭐가 있으면 좋아?
X 더하기 3.
X.
X 더하기 3 있으면 좋죠.
네.
네.
그럼 이거 두 개 산기 걸면 이게 약분돼서 없어질 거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맞춘다. 근데 내 맘대로 수를 지금 더 넣었지. 얼마 넣은 거야? 4x
12.
12 더해. 마이너스 12.
빼요.
빼기 12 하면 똑같죠, 식은요.
12.
이렇게 하고, 그럼 일단 마이너스 12는 깔고 있고 쟤처럼 이거를 구할 거야. 얘는 뭐다?
전기.
크거나 같다.
쌍기.
두 배에 얼마야? 정민이! 루트 제발!
4.
아하, 4다.
야. 야.
그러면 얘는 4보다 크나 같죠?
깨리. 네.
그럼 빼기 12 하면 마이너스 8보다 크나 같겠죠?
8.
그래서 최소값 얼마다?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이다.
마이너스 8.
이렇게 하겠다는 거야. 보자. 정리. 이렇게 모양 맞추는 게 중요하다. 알겠지?
네.
요거랑 똑같이 맞추면 된다, 준서야. 알겠지?
굿.